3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5랑 x제곱에 플러스 4x 플러스 k의 전개식에서 x의 계수를 구하래요. X의 계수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일단 보시면은요. 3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5, x제곱에 플러스 4x 플러스 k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x만 하면 되겠죠. 그러면 일단은 3x제곱이랑 누구랑 곱해야죠? 이거는 없죠. 이거는 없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x랑 누구랑 곱해야 x 나와요? 여기랑 요렇게 곱하면 되겠죠. K랑. 그러니까 마이너스 kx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5랑 또 누구랑 곱해야 x가 나와요? 여기 있죠. 4x랑. 그러니까 얼마죠? 20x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게 다 이제 x니까, 그러니까 결론은 마이너스 kx랑 20x 얘네 둘이 더한 게 x의 계수죠. 그러면 마이너스 k에다가 플러스 20에 x. 근데 이렇게 x의 계수가 8이니까 이 값이 얼마예요? 8이죠. 그러면 우리는 k 값이 얼마 나옵니까? 12가 되겠죠.